강대국 애굽 멸망이 주는 교훈이라는 제하에서 오늘 말씀을 우리 함께 나누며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이 애굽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예언이 선포되던 시기는 앗수르 왕 사르곤이 블레셋 성을 아스돗을 정복하기 위해서 그의 군대 장관 타르탄을 파견했던 비씨 칠백십삼 년입니다. 이때 애굽은 구스가 애굽을 정복하고 있었던, 그래서 구스인들이 통치하던 제이십오 왕조 시대였기 때문에 어떤 때는 애굽이라고 그러고 어떤 때는 구스라고도 그렇게 성경이 표현을 하는 것은 바로 그 사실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완전히 멸망당하게 되는 해는 비씨 육백칠십 년입니다. 앗수르 왕 에살핫돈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뭐냐 하면, 유다 왕이, 유다 왕이, 어, 이 강대국과 어떤 관계를 유지했느냐가, 어, 그 당시에는 참 관건이었어요. 왜냐하면 유다 자신 스스로는 지켜낼 힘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도 조선 말기로 오면, 어, 나라가 스스로 이렇게 지켜내지 못하잖아요. 열강의 그 세력이, 어, 기우는 대로 그렇게 손을 잡고 버팅겨낼 수밖에 없었던 것처럼, 어, 이 유다 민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다가 이렇게 유다의 왕 아하스 왕이 친아수르 정책을 펼치면서 나라를 지켜내던 그런 시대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 아하스의 이제 아하스 이후 이 히스기야 시대에는 또 반대로 이 반, 어, 아수르 정책을 펼쳐요. 그러면 자연적으로 누구와 손을 잡겠어요? 애굽과 손을 잡아요. 그러니까 히스기야 왕 때에는 이 애굽이 우방 국가였어요. 반면에 예, 앗수르가 상당히 강력해져 가지고 이 유다뿐 아니라 뭐 앗수르가 북이스라엘 멸망시켰죠. 그 다음에 이 애굽을 계속해서 그렇게 심각하게 다루어 가고 있죠. 그리고 유다도 앗수르가 상당히 강하게 업, 이렇게 압박하던 그런 시대에 히스기야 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 왕은 자기 아버지 세대하고는 달리 이 반앗수르를, 어, 반앗수르 정책을 폈어요. 왜 그럴까요? 그게 유다 백성들을 완전하게 정치적으로뿐 아니라 영적으로도 완전히 회복시킨 왕이잖아요. 그러니까 자연히 강대국을 의지하려고 했던 그런 선조들과는 달리 이 우상 숭배를 하며 아주 포악하게 이를 데 없는 그 앗수르하고는 손을 잡지 않았던 것이 바로 이 히스기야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이렇게 이사야가 예언하는 것을 들은 거죠. 앗수르에 의해서 애굽이 멸망당할 거다 하는 것을 들었으니까 히스기야가 상당히 위축될 수밖에 없는 거죠. 또 유다 백성들은 아주 그냥 어, 멍찐 거예요. 애굽이 무너진다고, 애굽, 애굽이 사라진다고, 이건 있을 수가 없는 그런 입장이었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유다 백성들로 봐서는 상당히 지금 위기가 아주 그냥 고조로 올라왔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서 좀 특별한 그런 모습이 나와요. 왜냐하면 이사야 선지자가 그냥 예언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예언에 맞추어서 퍼포먼스를 보여줘요. 그 퍼포먼스가 상당히 좀 낯뜨거운 거예요. 뭐냐 하면 그냥 다 벗은 거예요. 다 벗은 거예요. 여러분, 선지자는 긴 옷을 입고 다녔어요. 왜? 그게 권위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데 그 옷을 다 벗었어요. 그 옷을 다 벗었어요. 여기 있는 그대로 벗은 몸, 벗은 발, 이게 다 이게 퍼포먼스인데 이게 일회성이 아니에요. 삼 년 동안을 그러고 다녀. 삼 년 동안.
뭘 얘기하고 싶은 걸까요? 애굽의 포로와 구스에 사로잡힌 자가 앗수르 왕에게 끌려갈 때에 젊은 자나 늙은 자가 다 이 이사야처럼 벗은 발로 볼기까지 다 드러내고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아주 강력하게 보여주는 그런 퍼포먼스였어요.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예언을 하면서 이런, 어, 그것도 선지자에게 이런 퍼포먼스를 시키면서까지 어, 이런 예언을 해야만 했을까요? 그렇게 안 해도 얼마든지 어, 의미 전달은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 상황이 상황인지라 이 의미 전달은 그냥 되는 거 아니에요? 앗수르가 응? 아주 강성해서 애굽을 집어삼키는데 유다는 반앗수르 정책을 펼치고 있는데 그냥 이런 예언 그러면 그냥 와닿는 건데 굳이 이렇게 퍼포먼스까지 하면서 삼 년 동안 그렇게 할 필요가 뭐가 있을까? 두 가지 의미라고 저는 생각해요. 첫째는 이사야가 이렇게 수치스러운 그런 행위를 통해서 메시지를 전하는 것은 유다의 수치라는 거예요. 유다의 수치. 유다의 수치. 그러면 그 수치가 뭐겠어요? 오늘 말씀의 결론이 그거예요. 이 해변 주민이 말하기를 우리가 믿던 나라, 곧 우리가 앗수르 왕에게서 벗어나기를 바라고 달려가서 도움을 구하던 나라, 애굽을 얘기하는 거죠. 나라가 이같이 되었은즉 우리가 어찌 능히 피하리요 하리라 그랬어요. 아주 강력하게 던지는 메시지가 뭐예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백성이 하나님을 의지 아니하고 눈에 보이는 그 강력한 힘을 따라 그렇게 마음이 움직여지고 행동을 했던 그것에 대한 수치스러움이 바로 이와 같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이사야로 하여금 이렇게 강력하게 메시지를 전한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유다 멸망 이제 막바지에 이르러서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로 하여금, 이사야 선지자는 왕족 출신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수치스러운 것을 그냥 내 던지지 않고 하나님이 하라 그러니까 그냥 하는, 그럴 정도로 이 문제가 심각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그 왕 같은 선지자 이사야도 어쩔 수 없이 다 벗은 몸으로 메시지를 전해야만 되는 그런 심각한 상황에 빠지는 게 뭐라고요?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붙잡고 사는 거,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다른 것을 의지하며 살다가 낭패당하는 때가 온다는 거예요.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야 될 하나님의 백성이 눈에 보이는 권력을 따라 그렇게 마음이 이랬다 저랬다 하는 자들은 이런 수치를 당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 하나 메시지 하나님께서 강하게 심어주기 위해서 역사적으로 실제로 앗수르에 의해서 애굽을 멸망시켰고, 그리고 그 멸망 메시지가 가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대로 잊으면 안 된다고 분명하게 그냥 그 위기, 그런 의식을 느끼고 그럴 정도로 그냥 넘길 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랑하는 선지자를 통해서 이런 퍼포먼스까지 보인 거라는 거예요. 오늘의 교훈은 뭘까요? 하나님 외 내가 의지하는 것은 다 헛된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만 의지해야 될 사람이 다른 것을 붙잡는다면 이와 같이 수치를 당하는 때가 반드시 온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을 제껴두고 자꾸 잡으려고 하는 대표적인 것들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돈, 재물이지, 재물. 재물 의지하려고 들지 마세요. 둘째는 권력이에요, 권력. 이 앗수르가 권력이 세지고 애굽이 권력이 세지니까 하나님의 백성들도 다 거기다가 예, 조공을 바쳐가면서 거기 기울이고 살았잖아요. 여러분, 우리 살아가면서 굽신거리지 말아야 될 것, 권력이에요. 하나님만 의지해야 돼요. 하나님만 붙들고 살아야 될 사람들이 권력에 의해서 이랬다 저랬다 한다면 그 사람들은 이런 수치스러운 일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한 가지 더 있을 것 같아요. 뭘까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이 사람을 의지하는 것처럼 참 미련한 게 없어요. 이 사람이 지금 내 앞날을 그냥 다 책임져 줄 수 있을 만큼 돈도 있고 권력도 있고 뭐 지식도 있고 뭐 백그라운드가 엄청나요. 그 사람이 나의 전부가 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사람이 나를 지목해서 어, 나에게 뭔가를 어, 제시하고 뭔가 해주겠다고 약속했어요. 여러분 잊지 마세요. 인생은 하룻밤 사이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인생이에요. 오늘 나하고 인사했어요. 야, 내일 보자. 그리고 헤어졌던 그 친구가 그 다음날 학교 오다가 성수대교 무너지는 바람에 이후에 볼 수가 없었어요. 그게 인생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붙들고 인생을 의지하고 뭔가 일을 도모하려고 든다고 하면 그것처럼 어리석은 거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인생을 뭐 척지고 등지고 살라 이게 아닙니다. 우리의 의지의 대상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만 붙들고 하나님에게 모든 것을 맡기고 기도하면서 까노라면 필요하면 하나님께서 인생도 붙여주실 것이고 재물도 쏟아부어 주실 거고 권력으로 나를 막아주실 거 아니겠느냐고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이거 하나만 다시 마음에 되새깁시다. 우리의 의지의 대상은 하나님 외에 없다. 이게 여러분들의 인생 고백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